안녕하십니까? 자유한국당 친문 3대 국정농단 진상조사특위 대변인 논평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조국의 거짓말이 또 하나 추가되었다. 조국 전 장관의 그동안의 변명이 거짓임이 드러났습니다. 조국은 유재수 비리 혐의가 가벼워 감찰을 중단한 것이라 변명하면서 정무적 판단으로 죄가 되지 않는다고 주장했지만 법원의 판단은 달랐습니다. 조국 전 장관의 구속영장은 비록 기각되었지만 법원은 유재수 전 부시장에 대한 감찰 중단이 직권남용 혐의가 있다고 판단했습니다. 문재인 정권 감찰농단의 추악한 민낯이 사실로 드러나고 있습니다. 법원은 피의자 조국이 직권을 남용해 유재수 전 부시장에 대한 감찰을 중단한 결과 우리 사회의 근간인 법치주의를 후퇴시켰고 국가 기능의 공정한 행사를 저해한 사정이 있다고 밝혔습니다. 유재수 감찰 무마 의혹에 대한 검찰 수사가 정당한 것임을 법원이 인정한 것입니다. 청와대가 정무적 판단, 소설, 허위 조작 운운하며 조국을 비호했지만 법원은 감찰농단이 소설이 아니라 진실이며 조국과 청와대의 변명이 틀렸음을 선언한 것입니다. 증거인멸 정황이 있음에도 구속영장이 기각된 것에 대해서는 또 하나의 사법부 치욕의 날로 기록될 것입니다. 직권남용을 인정하면서 증거인멸 우려가 없다는 것은 술을 마셨지만 음주운전 사고 우려가 없다는 말과 마찬가지입니다. 부부를 동시에 구속하는 것이 부담스러운 법원의 구차한 변명 같은 기각 사유가 조악하고 초라해 보입니다. 자기의 죄를 인정하지 않고 사과와 반성조차 하지 않는 위선자에게 증거인멸의 또 다른 범죄 가능성을 열어주는 것이 적절한 것인지 의아할 뿐입니다. 국민은 코드 인사 대법원장이 이끄는 사법부가 권력의 눈치를 보고 있는 것은 아닌지 걱정입니다. 앞으로 진행될 조국 재판이 오직 법과 원칙에 따라 누구의 눈치도 보지 않고 엄정하게 이루어지기를 국민들이 사법부에 엄중하게, 엄중하게 요구하고 있음을 명심하기 바랍니다. 이제 심판의 시간이 시작되었습니다.
이제 심판의 시간이 시작되었습니다. 문재인 정권의 직권남용이 과거 정부와 다르게 특별 대우를 받아야 할 이유는 전혀 없습니다. 조국은 시작일 뿐입니다. 감찰 무마를 청탁한 문 정권의 실세들이 누구인지, 그리고 감찰 중단을 결정한 윗선이 누구인지 끝까지 밝혀야 합니다. 그래야 대한민국이 법치국가이고 정의가 살아있다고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거짓은 진실을 이길 수 없습니다. 다만 시간이 걸릴 뿐입니다. 다음은 청와대 선거 개입 관련 논평 또 하나 발표하겠습니다. 울산이 끝이 아니었습니다. 지난 지방선거 당시 제주도에서도 청와대가 특정 친문 후보를 당선시키기 위해 개입한 정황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도대체 대한민국 청와대 직원들이 몇 명이나 되길래 국정은 내팽개치고 동해 번쩍 서해 번쩍 선거에 개입하고 다녔던 것입니까? 문재인 정권은 내 편 네 편 나누기가 국정기조인지 청와대 감찰에서 선거에 이르기까지 친문인지 아닌지가 유일한 기준 같습니다. 국민은 청와대의 선거농단이 울산만의 문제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울산은 시작에 불과하며 드러난 선거농단은 빙산의 일각이라고 의심하고 있습니다. 친문 인사 당선을 위해 청와대의 뜻 운운하면서 자행된 선거 개입이 몇 건인지, 선거농단으로 민주주의를 우롱한 청와대 실세들과 그 윗선이 누구인지 국민이 엄중하게 묻고 있습니다. 책임 있는 집권 여당이라면 드러난 의혹에 대해 변명만 늘어놓을 것이 아니라 사과하고 철저한 진상규명을 약속하는 것이 국민에 대한 도리입니다. 하지만 민주당은 청와대 대변인과 마찬가지로 누군가 써주는 대로 받아쓰기 논평을 하면서 금방 드러날 거짓말로 은폐하고 감싸기에만 급급합니다. 왜 문재인 정권의 모든 의혹이 청와대로 이어지고 모든 비리가 기승전 친문인지는 오히려 국민이 묻고 싶습니다. 청와대의 선거 개입 독버섯이 전국 곳곳에 번져 있었던 것은 아닌지 국민 앞에 한치의 숨김도 없이 명백히 밝혀져야 합니다. 받아쓰기 변명으로는 결코 진실을 덮을 수 없습니다.